너무 뜨거워. 그러지 마. 더 뜨거워질 뿐이야.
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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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긴 뭐가 괜찮아, 씨. 알람을 끄던지 일어나던지 하면 안 되겠니?
뭐야, 그것 때문에 자는 사람까지 깨워? 알았어. 아, 좀생 알람시계가지고 겁나 예민하네.
아, 지만 승질낼 줄 아나. 참아준 게 누군데. 당 봐야 알지.
아, 진짜 왜 이렇게 시끄럽냐, 왜 이렇게. 진짜
뭘 지가 삐진 거?
집에 불이나 나버려라 그냥.
아우, 씨. 그래. 참아야지, 참아야지. 형이 참아야지. 아, 괜찮아, 괜찮아.
그래, 내가 참아야지.
아, 진짜. 야, 정규재 나와봐.
왜 또?
야, 너만 열받아? 너만 빡치냐고!
또 뭐?
야, 이건 아니지. 최소한 예의가 있지. 야, 저 쓰레기 말이야.
시끄러! 화똥을 삶아 먹었나? Shut up! Shut up!
형, 근데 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요?
야, 내 속이 탄다, 내 속이 타.
형, 안 돼, 위험해. 가지 마. 미쳤어? 어?
아이고, 학생들! 지금 불장난 할 때가 아니지!
내 소중이네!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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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긴 뭐 괜찮아. 어?
누전도에서 그랬다네. 수리하게 잠시만 집 좀 비워줘.
예? 그럼 저는 어디 살아요?
둘이 불 붙었는데 같이 살아.
에?
에?
수리하는 김에 규태 학생 화장실 문도 고치고 집세는 반만 받을게. 부탁해. <laughs>
아저씨!
아저씨!
아, 저기 나 벨 것 좀. 베개 더 없나? 어? 어. 아, 씨.
아, 씨발.